칠 년 동안의 군 생활을 마치고 한 기업의 씨이오로 승승장구했던 손인춘 의원.
출퇴근해서 하게끔.
이제는 국회의원으로서 새로운 정치 인생을 시작한 그녀.
아이고, 이거 아프신데 큰일 났다. 안 먹고 잃어버리고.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오늘도 자신보다 어려운 이들을 먼저 살핀다. 돌아보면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정치인. 국민 고충 해결을 위해 동분서주하는 손인춘 의원의 하루를 따라가 본다. 이른 아침 어디론가 바삐 향하는 손인춘 의원. 특별한 간담회가 열리는 날이다.
사장 재단이 아니라.
어, 아침에 무슨 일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
그 프랜차이즈 여성 씨이오들 오늘 브랜드 가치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세미나 토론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 의원은 여성 씨이오들을 돕기 위해 한 달에 한 번씩 간담회를 개최한다.
네.
여성 경제인들을 손수 챙기려는 그녀의 애정은 유별날 정도.
부지런하셔. 부지런. 아유, 수고 많으세요. 맨날 부지런하셔. 음. 아이고. 그래서 그 리더가 그 지금 작든 크든 상관없어요.
이날은 세계적인 여성 경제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방안에 대해 이야기가 오갔다.
선정이 되면 어떤 방법으로든 뭐 여성 경제인들의 잠재 능력도 제가 볼 때 십 퍼센트 개발된 거 아니냐. 누가 뭐라면 섭섭한 얘기인 것 같지만 저도 기업인으로서 삼십 년 해봤지만 여성 기업들이 사실 살아가는데 한국에서는 장벽이 높아요. 저도 굉장히 그런 걸 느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우리나라의 문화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여성 리더들을 우리가 세워줘야 되지 않겠냐. 여러분 사업하는 게 훨씬 더 지금 시간이 적으니까 여러분이 직접 어, 내가 깨어 일어나기 위해서는 통해서 그래야 씨이오 모습을 좀 보여주시는 게.
오랜 시간 기업을 이끌었던 손인춘 의원. 그녀의 냉정한 평가가 진정으로 여성 씨이오들을 위한 것임을 사람들은 잘 알고 있다.
저는 사실은 경제인으로서도 존경하는데 아 이렇게 정치인으로서 또 어, 거듭나셔서 아 이렇게 우리나라의 음, 경제를 정말 어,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어, 멋진 정치인이라고 생각하고 늘 예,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그게 뭐 한두 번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늘상 생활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아, 정말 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엄청 깊구나. 그리고 결국은 그 마음이 뭔가를 만들어내겠구나 하는 이게 기대가 됩니다.
흔히 말하는 가을 국회는 의정활동이 유독 바쁜 시기이기도 하다.
이렇게 걸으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은행나무도 있고.
이 잠깐의 시간에 비로소 계절을 실감한다.
가을 국회는 참 많이 힘들다고들 하던데 어떤가요?
왜냐면 국정감사 있죠, 본회의 있죠 하니까 한 삼 개월 동안은 그거 준비하고 일을 해내야 되고 감사를 해야 되고, 감사라는 게 다른 게 아니잖아요.
네.
국민이 낸 세금을 어떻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지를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걸 다 찾아낸다는 것이 쉽지 않죠.
보름 넘게 진행되어 온 국정감사. 이날은 종합 국정감사가 있는 날이다. 국방위원회 유일한 여성위원인 손인춘 의원도 국정감사에 참여했다. 이날도 뜨거운 열기 속에 질의가 오갔다.
언론에 열여덟 명의 아이디, 닉네임,
손인춘 의원은 군생활 경험을 살려 군대 내 소외계층을 살피는 정책을 펼치고 있다.
늦게 하고 군병의 조사를 하는 이유가
국정감사에 임하는 손 의원이 어느 때보다 진지하다.
말씀대로 언론의
이날 감사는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를 대상으로 진행됐다. 국정감사 마지막 날임에도 날카로운 질의가 오갔는데 손 의원은 얼마 전 발생한 군대 내 성폭력 문제를 언급하며 시급한 해결을 촉구했다.
지난해 말 국가인권위원회가 여군 팔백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응답자 십일 점 구 퍼센트 백이 명이 최근 일 년간 직접 성희롱 피해 경험을 얘기했고요. 그중에 사십일 점 삼 퍼센트 삼백오십오 명이 옆에 있는 여군이 성희롱 피해를 겪는 것을 목격했다고 했습니다. 중령급 여군이 고충 상담만을 전문으로 할 수 있는 인력을 장관 직속 정책관리 담당실과 또 그, 그 육군 총장님실 정책기획실에 예, 해주면 청구가 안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국정감사가 열리기 전 손인춘 의원은 직접 군부대를 찾아 장병들의 열악한 환경을 점검하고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여군과 사병들의 사정을 살폈다. 그렇게 현장 상황을 파악한 뒤 대안까지 제시했다.
한 사람을 그 법으로 뭐 한 번 했다 그래서 한 번 그런 사건을 했다 그래서 벌을 줘서 다음부터는 하지 마라 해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상담 체계나 교육 체계나 의사를 통해서 치료를 해야지 이게 줄어드는 거죠. 이런 모든 체계를 시스템을 바꾸자는 거예요.
칠 년여간의 군생활을 마친 손인춘 의원은 경영인으로 성공하며 여성부에서 선정한 지식인 씨이오에도 올랐다. 풍부한 기업 경영 경험을 바탕으로 십구 대 국회에 입성한 손 의원은 새누리당 원내 부대표를 역임하고 광명을 당원협의회 위원장과 정책조정위원회 위원, 국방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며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다.
정말 어, 이렇게 소상공인들이든 소외계층이 얼마나 많아요. 이게 뭐 다문화나 이런 분도 소외계층이지만 기업하다 실패해서 세금 하나 못 내고 사대 보험은커녕 뭐 진짜 빚만 쌓이는 이 소외계층 너무 안타깝죠. 그분들을 또 도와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정말 소소민들이 와닿는 그런 현장에 뛰는 그리고 그런 법안 그런 걸 좀 해야 되겠다 하고 결정을 마음을 먹으니까 마음 편하더라고요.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바자회가 열린다고 해서 찾아간 곳. 탈북자들을 후원하기 위한 의류 바자회다. 평소 탈북자들의 인권 문제에 앞장서고 있는 손인춘 의원도 함께했다.
아유, 반가워, 반가워. 아유, 어때, 별일 없죠?
네.
행거도 갖고 옷도 많이 갖고 오지. 많이 갖고 왔어?
많이 못 가져오고.
왜, 왜? 차가 없어서?
예, 차비도 내야 되고.
군생활 당시 북한 탈북자 문제를 자연스럽게 접하게 된 손인춘 의원. 그동안 탈북자 돕기에 앞장서온 그녀에 대한 소문을 듣고 한 의류회사에서 도움을 요청해왔다. 직원들 대부분이 탈북자인 가운데 회사 사정이 어려워지자 재고품을 팔아서라도 월급을 주고자 한 것.
어, 어.
이에 손 의원은 탈북자들을 돕기 위한 방안으로 바자회를 열기로 했다.
소외계층 다양하지만 또 탈북자는 더더군다나 여기 와서 일자리를 찾아서 이분들이 직접 꿰매는 거예요. 이것을 판매가 돼야 이 사람들이 월급을 받고 정착하잖아요. 그러니까 판매를 해주는 거죠. 예. 재고 떨이를 해주는 거예요. 힘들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어, 안에 들어가면은요. <laughs> 뭐 또 우리 국회의원 분들은 이제 정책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 이제 많이 신경을 써주셨는데, 에, 사각지대에 놓인 부분들이 몇 개 있어요.
음. 그런 게 어떤 거예요?
예, 오면서 애 낳고, 그다음에 임대주택도 못 받고, 우리가
음.
북한에서 살 당시 군장교를 지냈다는 회사 대표. 여군이란 공통 분모 덕분인지 이야기가 더 잘 통한다.
정치에서 어, 이제 보여지는 어떤 그런 리더십에 대한 게 예, 저희들이 따라 해야 돼, 따라 배워야 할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어, 사소한 약속이라도 정확하게 지키려고 하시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많이 이제 신뢰감을 가졌습니다.
이동하는 중에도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는 손 의원.
앞치마 하나 주실래요? 네, 네, 네.
손 의원의 발걸음이 빨라졌다. 어르신들을 돌보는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다. 손인춘 의원은 바쁜 국회 일정에도 시간을 쪼개 봉사에 참여해왔다.
고기를 좋아하세요.
요, 요, 요분은
지역 내 노인성 질환을 겪는 어르신들을 돌보는 이곳은 가족이 돌봐줄 수 없는 어르신들을 오전부터 밤 열 시까지 보호하고 있다.
혼자 드실 수 있잖아, 그지?
네.
드세요, 일단.
손인춘 의원은 한국 시니어연합회 회장직을 맡았을 당시 이 센터를 운영하기도 했다.
이렇게 안 먹고 계시면 어떻게 손 다 쓸 수 있는데 엄마가 먹어야지 머리가 좋아져. 손, 손을 써야지. 응?
친부모를 대하는 마음으로 다정하게 다가가는 손인춘 의원.
안 먹으면 안 돼. 이게 건강.
자주 해오던 일이라 자연스럽고 익숙하다. 이 기관의 봉사자들은 바쁜 일정 속에도 자주 찾아주는 손 의원이 고맙기만 하다는데,
지금 각자 개개인이에요. 아프신 어르신, 거동이 전혀 안 되시는 어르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식사 도와주시고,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저희가 다 일일이 지금 먹여 드려야 되는데, 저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직원들 손이 다 가야 되잖아요. 근데 도와주시니까 지금 저희 놀고 있잖아요. <laughs>
나보다 불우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돕다 보니 몸이 고된 줄도 모른다는 손인춘 의원. 이 센터가 생기기 전 텅 빈 집에서 홀로 있었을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